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춥다, 춥다.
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
갔다.
네, 괜찮습니다.
이거 괜찮, 이거 빼야 돼.
안녕하세요.
아, 지금 꺼놔서 괜찮습니다.
こんにちは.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hello.
언니 아니야, 나 누나야.
저는 방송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 6시에 9분 후에 제가 네이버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에코스터프와 함께 해요. 짜잔! 제가 많이 게시글을 올렸었죠. 오늘 첫 라이브를 합니다. How are you today? I'm good. <laughs> 잠시 후 9분 후에 방송을 하는데요.
반장님 그거 뭐야?
링크를 다 걸어놨어요.
프로틴 빵.
스토리에도 있고 그리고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프로틴 빵.
아, 그냥 빵이 돼요?
6시부터 라이브 방송을 해요. 레린정님 안녕하세요. かわいい.
빵 섞고 있어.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언니 예뻐요. 감사합니다.
먹어라, 먹고.
제가 잠시 후 6시에 네이버 쇼핑에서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저희 듀자매가. 그래서 이 풋백을 방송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똥을 이렇게 강아지 똥을 치울 때 쓰는 풋백. 짜잔. <laughs> I'm from India. Love from India. Thank you. 저희 강아지 두칠이와 함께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laughs> 저희 두칠이는 지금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신났어, 신났어.
잠시 후 8분 후에 네이버 쇼핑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7분 전이에요. 왜 자꾸 이렇게 했니?
진짜 이쁘네.
그럼 너 좀 미지근하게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8분 후에 방송을 해요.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스토리 링크에도 있고 그리고 프로필 링크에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똥 같지 않나요? 똥. <laughs> 강아지 똥.
방송 준비하자.
방송 준비 7분 남았습니다. 에코스터프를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듀자매 제 인스타 스토리 링크를 통해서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짜잔, 재밌겠다 오늘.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강아지 발 모양으로 있어요.
아, 네.
<laughs> 맞아요, 똥, 똥.
아,
네, 저 꼭 볼게요. 감사합니다. 오셔서 응원 메시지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두칠이가 처음으로 방송하는 날이거든요. 짜잔.
응, 아니야. 충분히 뭐 집어넣을 수 있어.
<laughs> 두칠. His name is 두칠. 안녕, 안녕. 7분 후 방송. <laughs>
귀여워.
이 풋백은 물에 녹아요, 바로. 그래서 쓰레기통에 버릴 필요가 없고 그냥 변기에 바로 내릴 수가 있어요. 친환경 에코스터프입니다. 그래서 저희 마켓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지방도 마이너스 80.
그리고 지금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도 방송을 합니다.
블랙 먼데이인 거 아시죠? 네.
그래서 같이 소통하면서 1시간 동안 방송할 거니까 여러분 계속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네, 좀 넣어놨었어요. 지금 빼놨. 블랙 먼데이니까. 네, 이거 빼면 돼요. 저 위에 것도 빼야죠, 근데.
<laughs> 레린정님 댕댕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오, 좋은 선택이시네.
아, 레린정님 아니구나.
저 마이너스 80도 됐어요.
6시에 들어와 주실 거죠, 여러분?
원금다 이제 남아있잖아.
귀여워.
마이너스 80.
<laughs> 다비님 감사합니다. 우리 두칠이는 지금 조금 졸려요.
5분 전입니다.
떡, 커피 5분 전. 5분 전 이제 방송 준비를.